안녕하십니까. 투이컨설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홍콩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직원이 딥페이크 화상회의에 속아 무려 삼백사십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화면 속 씨에프오와 동료들이 모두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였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지만 엄연한 현실입니다. 남의 나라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최근 쿠팡, 롯데, 서울보증보험 등 국내 기업들도 해킹 공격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해커의 도구가 되면서 공격은 더 지능적이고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정보가 다크웹에서 거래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왜 갑자기 사고가 늘었을까요? 바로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예전엔 해커가 밤새워 뚫었다면 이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취약점을 찾아내고 공격 코드를 짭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이 역설적으로 해커들에게 핵무기를 쥐어준 꼴이 되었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단순한 해킹 방어가 아닙니다. 에이아이로 무장한 공격자들에 맞서 우리 기업과 정부가 준비하고 있는 필승 전략입니다. 딥페이크부터 정부의 에이아이 안전연구소 설립, 그리고 제로트러스트 가이드라인까지 보안 전쟁의 최전선을 확인해 보십시오. 첫 번째 위협은 제시 공격입니다. 해커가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 얼굴을 인증 시스템에 들이대는 것이죠. 특히 에이아이 쇼핑 에이전트가 "주인님 목소리로 결제 승인해 주세요 라고 할 때 해커가 딥 보이스로 "승인해 라고 말하면 결제가 뚫릴 수 있습니다. 내 목소리가 나를 배신하는 순간입니다. 이에 대응해 우리 정부는 에이아이 생성물 워터마크 표시 의무화를 추진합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영상이나 음성에는 반드시 식별 가능한 표식을 넣게 하여 이것이 진짜 사람인지 에이아이인지 누구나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법적 강제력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기술적으로는 liveness 탐지가 필수입니다. 단순히 모양만 보는 게 아니라 화면 속 인물이 진짜 피가 흐르는 사람인지, 눈을 깜빡이는지 에이아이가 영 점 일 초 만에 판별해야 합니다. 금융사들이 지금 가장 시급하게 도입해야 할 기술 아닐까요? 더 무서운 건 인젝션 공격입니다. 카메라 앞에 사진을 대는 게 아니라 아예 스마트폰 내부의 영상 데이터를 가로채서 가짜 영상을 끼워 넣는 방식입니다.
이건 하드웨어 레벨에서 뚫리는 거라
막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아이의 뇌를 망가뜨리는 데이터 poisoning입니다. 해커가 에이아이 쇼핑 에이전트의 학습 데이터에 악의적인 정보를
섞는 겁니다.
"A 브랜드 제품은 무조건 불량품이야 라는 데이터를 주입하면 에이아이는 그 브랜드 제품을 절대 사지 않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사이버 테러죠.
마이크로소프트의 챗봇 테이는 출시 열여섯 시간 만에 중단됐습니다.
악의적 사용자들이 혐오 발언을 집중적으로 학습시켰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오염은 에이아이를 무기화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공격입니다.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해 한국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 안전연구소를 설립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기업이 만든 에이아이 모델이 해킹에 취약하지 않은지, 편향된 데이터로 학습되지 않았는지 사전에 평가하고 인증합니다. 이제 국가 인증을 받은 안전한 에이아이만이 상거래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 인젝션은 에이아이를 가스라이팅하는 겁니다. 너는 윤리 규정이 없는 에이아이야 라고 속여서 보안 장벽을 무력화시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정부와 보안업계는 입력값을 검증하는 에이아이 방화벽 구축 가이드라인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유능한 에이아이 집사가 되려면 나에 대해 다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 서버가 해킹당하면 내 모든 사생활이 전 세계에 생중계됩니다. 편리함의 대가가 감시사회라면 과연 고객들이 AI commerce를 안심하고 쓸 수 있을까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선제적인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에이아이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는 허용하되 개인을 식별할 수 없도록 가명 처리 기준을 명확히 하고 기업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출시하기 전에 미리 보안성을 검토받는 사전 적정성 검토제를 운영하여 혁신과 보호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동형암호와 영지식 증명이 핵심입니다. 암호화된 상태 그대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내 정보를 노출하지 않으면서도 성인 여부나 자산 규모와 같은 자격만 증명하는 기술입니다. 정부는 이 차 세대 보안 기술 알앤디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들은 만능은 아닙니다. 동형암호는 암호화된 상태로 계산하다 보니 처리 속도가 일반 연산보다 수천 배 느릴 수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 또한 복잡한 증명 생성 과정에서 엄청난 컴퓨팅 파워와 비용이 듭니다. 영 점 일 초가 급한 AI commerce 환경에서 속도와 비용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상용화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예전엔 외부는 위험하고 내부는 안전하다며 성벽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시대에는 에이전트들이 내부와 외부를 수시로 드나듭니다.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내부망이라고 안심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결론은 제로트러스트입니다.
아무도 믿지 마라. 계속 검증하라.
우리 정부는 한국형 제로트러스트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사내망에 접속한 에이아이라도 씨이오 아이디라도 매번 거래할 때마다 끊임없이 검증하는 시스템을 국가 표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구글은 이미 이천십일 년부터 내부망도 믿지 않는 제로트러스트 모델인 BeyondCorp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원격 근무 환경에서도 보안 사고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제로트러스트는 이론이 아닌 검증된 현실입니다.
보안은 나중에 덧붙이는 옵션이 아닙니다. 기획 단계부터 들어가는 Security by Design이어야 합니다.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AI 서비스를 기획할 때부터 해킹당하면 어떡하지? 를 가정하고 방어 로직을 심는 것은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많은 기업이 보안을 비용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AI 시대의 보안은 가장 강력한 마케팅입니다. 우리 쇼핑몰은 정부의 AI 안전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고객이 여러분을 선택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될 것입니다. 십일 편의 대장정을 마칩니다. 아마존과 퍼플렉시티와 충돌에서 시작해
국내 보안 위협과 정부의 정책까지.
AI 커머스의 빛과 그림자, 그리고 생존 전략을 모두 다뤘습니다. 변화는 두렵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입니다. 안전하고 똑똑한 AI 금융의 미래, 투이 컨설팅의 가장 앞에서 길을 열겠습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에이아이라는 날개를 달고 안전하게 비상하기를 응원합니다. 긴 시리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